진주야. 영이. 자다 나왔나 보네. 진주 밥 차렸습니다. 진주야. <laughs> 보고 있어. 어디? <laughs> 진주야, 밥 먹어라. 진주야, 밥 먹어. 냠냠. 가 우는 소리가 들려서 와봤더니 진주가 도망가고 누가 지 거라고 <laughs> 나타났습니다. 얘도 원래 여기 오는 애인가? 처음 보는 애인데. 진주가 쫓겨났습니다. 일단 어쩔 수 없네. 얘 먹고 나서 어, 확인해갖고 부족한 거 더 채워놓고 그래야 할 것 같아요. 진주가 어디까지 쫓겨났지? 진주야, 진주야. <laughs> 발에 뭐 물 묻었나 보네. 진주야, 다 뺏겼어요. 기다려. 저는 울음소리가 나길래 어, 진주가 가족들 불러갖고 같이 먹으려고 그런 줄 알고 신경 안 쓰려다가 소리가 계속 나서 와보니까 진주가 자리를 뺏겼습니다. 음, 배고픈데 정지 상태가 돼 있네. 밥 먹어라. 진주도 배고파요. 안 먹고, 안 먹고 그냥 지키고 있습니다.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어요. 다리 따갑게 여기다 줘야겠다. 이거 물, 물이야. 여기다 줘야겠다. 닭고기. 지금 여기에 예, 진주 밥자리 뺏긴 자리. 어, 일로와 진주야, 잘 먹어. 뺏긴 자리. 얘가 먹어, 진주 먹어. 어, 얘가 어, 그냥 미동도 안 하고 가만히 있습니다. 먹고 가질 않네. 먹고 갈 줄 알았더니 <laughs> 배고플까봐 일단 고기라도 한 점 줬습니다. 예, 진주가 안 보이니까 먹기 시작해요. 금세 먹었습니다. 먹어? 너도 먹어라. 처음 보는 애예요.
쟤 먹고 가면 진주 먹을 것도 채워놔야겠습니다. 고기랑 사료랑 얼마나 먹고 갈지 모르겠는데 고기는 다 먹을 것 같고. 오늘 또 비가 온다고 그랬는데 안 왔으면 좋겠네. 비가 그쳤으면 좋겠어요. 비 오니까 저기 밥, 밥상이 엉망이 돼가지고 번거롭습니다. <laughs> 지금 고기 하나가 물에 빠진 것 같아요. 고기 두 점 놔뒀는데 하나는 물다가 물에 빠뜨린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니까 또 진주 토실토실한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토실토실. 진주가 나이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음, 수염이, 수염 보니까 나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진주야, 아저씨한테 오는 거야? <laughs> 진주. 지금 더 달라고 밥 주세요 하고 있습니다. 알았어. 음, 진주 짝눈이네. 음, 짝눈인데 이쁜 짝눈이네. 밥도둑은 열심히 잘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먹어? 진주야, 먹어? 먹어? <laughs> 잽싸게 물고 가긴 가는데 얼마 안 가서 먹어요. <laughs> 근처에서 먹습니다. 그게 제, 어? 어디 갔지? 갔네? 저기 밥자리에다가 밥자리 확인하고 정리하고 챙길 거 챙겨놓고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방금 밥도둑이 아니라 고기도둑이었습니다. <laughs> 고기만, 고기 두 개에서 하나는 물에 빠뜨렸고 먹다 빠뜨렸어요. 그래갖고 물에 있는 거 못 꺼내 먹고 다른 거 먹고 눈치 보다 갔어요. 음, 또 나타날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, 물도 한번 또 다시 갈아야겠어요. 진주야, 밥 먹어. 가서 밥 먹어. 고양이 갔어. 밥 먹어라.